어제 많은 민주당원들의 우려가 있었는데 결국 정봉주 예비후보의 공천이 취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지금 강북을에 한민수, 조상호 씨가 거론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언론에선 저렇게 찐명자를 갖다 붙이지만 의도가 너무 다분히 보입니다. 친명, 찐명 이런 거 안 한다고 몇 번을 말했습니까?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건 박용진은 대상이 아니다. 이게 핵심인데요. 말도 안 되는 기대 자체를 품지를 말길 바랍니다. 아무튼 그래서 강북을에 전략 공천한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지금 이런 민주당이 실망스럽다, 탈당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답답함은 이해하지만 이럴수록 우리가 민주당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바꿔갈 수 있을까, 개혁적인 성향의 정치인들이 늘 조중동을 비롯한 국힘 쪽 정치인들한테 프레임, 낙인 찍기를 당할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함께 맞서서 싸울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하면서 힘을 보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전략공천 방식으로 재추천한다고 전해졌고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목소리를 내서 국힘 측의 뻔뻔함, 내로남불, 이거를 반드시 심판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일단 그 논란의 중심에 서 있던 도태우 씨, 결국 공천 취소 소식이 전해졌죠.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한동훈 위원장의 망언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반성 정도 등을 고려할 것이다. 도태우 조소현 논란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확실히 반성했을 때 어떻게 평가하느냐, 이걸 판단해야 되는 문제라고 얘기하는데 확실히 반성을 했는지 안 했는지 본인이 어떻게 할 겁니까? 특히나 지금은 공천을 앞두고 있기에 무슨 말이든 그냥 잘못한 척도 심지어 무릎도 대놓고 꿇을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국힘 쪽 정치인들 아닙니까? 게다가 런종섭 논란에 대해선 내일이라도 부르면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쉴드를 쳐주고 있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해찬 공동선대위원장님의 비판처럼 도주대사라는 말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호주대사가 아니라 지금 도주대사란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걸 택도 없이 쉴드 치는 게 바로 한동훈 씨라는 점을 계속 알릴 필요가 있고요. 윤석열 정부도 결국 채상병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진상규명하고 책임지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도피를 도와주는 사람들이다, 한 몸통이다, 이걸 계속 알릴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더니 한다는 소리가 본인이 4월 이후로 정치하길 바란다면 국힘을 찍어달라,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국민의힘에 진짜 도움이 되는 거 맞습니까? 하여튼 무슨 말을 하더라도 무게감도 없고 별로 와닿지도 않고 그저 태극기 부대 원툴로만 가려는 걸로 보이죠. 그저 본인한테 심취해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죄다 가려버리고 본인 셀카 찍기나 급급한 것 같은데요. 도태우 씨를 내치자 차명진 씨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도태우를 쫓아냈다고 한동훈 약발 떨어진 게 다시 살아날까? 이종섭 빌런 방치한 건 어쩔 거냐?
이런 비판을 하고 있는 거고요. 한동훈 씨를 향해서 동훈아, 그 잘난 너의 동료 시민들과 잘해봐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참고로 차명진 씨도 막말 논란하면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인데 아무튼 저렇게 자기들끼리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도 계속해서 주목할 포인트라고 보고요. 특히 도태우 씨를 저렇게 쳐낸다 하더라도 문제가 끝난 게 아니란 겁니다. 지금 가장 많은 사람들의 분노를 키운 게 바로 장예찬 씨 아닙니까? 심지어 이번엔 대학생들을 향해서 망언을 퍼부었던 게 드러나기도 했는데요. 책값이 아깝다고 징징거리는 대학생들이 한심하다. 아니, 비싼 전공서적 비용으로 고통을 받는 대학생들을 어떻게 하면 국가가, 정부가, 정치가 역할을 해서 최대한 힘을 보태줄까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걸 두고 한심하다고 합니다. 이런 인간이 정치를 한다고요? 심지어 청년팔이를 하면서 정치를 한다고요? 저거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저런 사람이 젊은 정치인으로 교체를 해달라 그러면 어느 누가 제대로 공감을 하겠냐고요. 이렇게 떡하니 본인이 페이스북에 끄적여놨던 거 지금 만천하에 다 드러나고 있고요. 지금 난교찬 논란뿐만 아니라 사방에 총질을 해대서 거의 모두를 적으로 만들고 있는 셈입니다. 도대체 정치를 한다는 인간이 뭐 저런 글들을 써놨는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부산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영향을 크게 주는 만큼 국힘에서는 계속 품고 간다면 그대로 심판받을 겁니다. 다음 채팅에선 말할 것도 없고요. 오죽하면 네이버에서도 쉴드조차 못 치고 있습니다. 난교의 힘, 성예찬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부산, 서울 시민들, 그리고 동물, 대학생, 직장인 전부 다 욕하고 그래놓고 일본을 찬양한다? 뭐 저런 인간이 다 있냐? 이런 비판도 괜히 나오는 게 아니고요. 심지어 커플티 색이랑 디자인 똑같이 맞춰 입은 신혼부부들을 향해선 결혼하면 제정신이 나가나 보다 이런 망언을 했었던 것도 드러나고 있죠. 그냥 양파라는 말밖에 안 나오고요. 지금 언론에서도 난교 예찬 다음은 일본 예찬이냐 이러면서 또 터진 장예찬 막말 논란을 주목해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도하는 언론이 한둘이 아닐 정도로 사태는 심각해져 가고 있는데요. 장예찬 씨가 이제 와서 사과하는 척을 한들 그에 넘어갈 수 있겠냐고요. 심지어 여기에 윤서인 씨까지 달라붙었습니다. 이게 국힘 입장에선 최악의 그림인데요. 친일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윤서인 씨가 장예찬의 말이 틀린 게 없다 이렇게 옹호하고 있다는 점, 이게 어떤 메시지겠습니까? 이런 와중에 윤재옥 원내대표는 국민 눈높이에 안 맞는 발언에 민심에 영향을 주고 있는 건 맞다. 어쨌든 국민 눈높이에 안 맞는 말은 맞다. 그러면서 아직 당 공관위에서는 장예찬에 대해 논의하고 있진 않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장난하냔 말밖에 안 나오는 거죠. 정도가 얼마나 심각한지 발언의 시점이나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된다고요? 그러면서 사과문, 후보 태도, 입장까지 지켜보겠다. 이런 입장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냥 솔직히 말하라니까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전화까지 해주고 김건희 씨랑 저렇게 사진까지 찍고 결국 이것 때문에 못 내치는 거 아닙니까?
이걸 따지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습니까? 수위에 대해서 제가 계속 읊어드려요? 참고로 김건희 씨에 대해서도 신속 조사해야 된다며 참여연대에선 시민 2399명 함께 힘을 합쳐 권익위에 민원을 넣었습니다. 성역 없는 조사를 촉구하고 있는 건데요. 지금 대통령실의 터무니없는 소리들, 김건희 씨에 대한 성역화, 무조건적인 실드, 이게 좀 정도껏 해야지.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는데 이거에 대한 진상규명이 필요하다 이겁니다. 참고로 2399명이라는 숫자는 청탁금지법 위반에 부과할 수 있는 최대 과태료 2399만원을 상징한다고 하고요. 지금 국힘에서 사고를 치니 대통령실에서도 저도 여기 있습니다. 뭐 거의 그런 식으로 사고를 치고 있습니다. 시민사회 수석이 MBC에 대놓고 협박을 해서 이것도 난리가 났는데요. MBC는 잘 들어라 그러더니 기자가 허벅지에 칼 두 방 찔렸다 이런 얘기를 꺼냅니다. 한마디로 지금 정부에 비판하지 말고 그냥 입 다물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협박까지 하면서 입틀막을 하는 거 아닙니까? 저런 인간이 지금 대통령실의 시민사회 수석이고요. 당연히 네이버에서도 도저히 쉴드 불가능한 심각한 사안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이 무슨 80년대인 줄 아냐 이런 말도 괜히 나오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이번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정봉주 예비후보에 대해선 매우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특히 조중동뿐만 아니라 국힘에서 아예 작정하고 물타기를 시도하는 대상으로 삼아서 민주당 내에서도 고민이 많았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무튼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민주당 내에서 계속 힘을 보태서 민주당 내부를 바꿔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대로 두들겨만 맞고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도태우 씨를 공천 취소했다고 하더라도 남아있는 사람들, 특히나 지금 당장은 장예찬 씨 어떻게 처리하는지 계속 지켜보고 저들의 내로남불 문제를 계속 부각시킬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시민사회 수석의 망언, 이것도 주위에 계속 알릴 필요가 있고요. 추가적인 소식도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